명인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불안하고 답답한 그런 감정을 느낍니다. 지금 우리 겉으로 보면은요, 주가 어떤 상황입니까? 상장할 때 반짝 올랐다가 결국에 오늘부로 상장 저가마저 이탈하고 말았어요. 이거 누가 봐도 그냥 차트 깨지고 여기서 더 떨어지기 쉬운 자리죠. 여러분들 뭐 신규 상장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러다가 공모가 아래로 떨어지는 종목도 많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그 반대의 경우도 존재한다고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모든 신규 상장주가 저가 이탈했다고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들께 그럼 어떤 기업이 버티고 올라가고 어떤 기업이 공모가 아래로 처박는지 그 기준 무엇이 다른지 오늘 여러분들께 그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래서 명인제약은 올라갈 주식인지 떨어질 주식인지 확실하게 결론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당장에 매매 동향 한번 뜯어보세요. 여러분들 되게 이상한 매매 동향이거든요. 왜요? 수급이 뭐 들어간 것도 아니고 나간 것도 아니에요. 왜? 개인도 외국인도 기관도 연기금도 뭐 순매수를 왕창 들어간 것도 아니고 왕창 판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매매 동향은 어떨 때 발생합니까? 샀다 팔았다 할 때, 단타 칠 때 발생하는 매매 동향이죠. 왜? 개인들 외국인들 물량이 왜 거의 안 나왔겠어요? 아침 내내 샀다 팔았다 했으니까, 뭐만 했으니까 오늘 하루 젠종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단타만 죽어라 쳤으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자리 무슨 구간입니까? 오늘 팔고 나간 사람들 다 뭐하는 사람들이에요? 단타하는 사람들만 싹 팔고 나간 겁니다. 불나방들 빨리 팔고 나가라고 하세요. 그 사람들 다 팔고 나가야 우리 주가 올라갑니다. 자, 그럼 앞으로 우리 주가 올라가지 내려가지 뭘 보고 따질 수 있냐? 그런 단타 잠깐 들어왔다가 아침에 왔다가 오후에 팔고 나가는 그런 불나방들이 아니라 꾸준하게 바닥에서 수급을 넣는 큰 손들 수급을 따져야죠. 우리가 속된 말로 뭐라고 합니까? 세력들, 주포, 큰 손들, 이 양반들 수급을 따져야 우리 주가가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일봉만 가지고는 캔들이 몇 개 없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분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명인제약의 십오 분봉입니다. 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면은요, 한 가지 사실이 드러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우리 지난 시월 일일부터 현재 시점까지 분봉이고요. 뭐가 있습니까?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있어요. 이게 각각 의미하는 게 뭐다? 명인제약의 큰 손들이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예요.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 자, 그럼 오늘은 뭐 했습니까? 세력들이 아침에 올렸어요. 누가 올렸어? 수급 넣어가지고 올렸어요. 그런데 단타들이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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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주가 떨어지니까 아 무섭다 팔고 나가는 그 물량들 세력이 뭐 했어요? 같이 팔았어요? 아니요. 오늘 세력이 같이 팔았으면 우리 오늘 구만 원 밑으로 떨어졌을 겁니다. 왜 십만 원대에서 버텼어요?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으니까 버티죠. 막판에 다시 들어와가지고 나름의 뭘 했어요? 종가 관리 해준 거예요. 그래서 십만 원대 버텨낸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지금 세력들은 밑에서 십만 원대 내려갈 때마다 밑에서 수급을 받쳐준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우리가 그래서 아니 세력이 받아주면 뭐해, 저점 깼잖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예시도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상장 저점 깬다고 시세 안 끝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과거에 매매해봤던 다른 신규 상장주 예시를 몇 개 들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실 기업은, 자, 지금 보시는 기업은요, 삼양컴텍이라는 기업입니다. 우리 명인제약이랑 아무 상관없어요. 왜? 얘는 방산주거든요. 케이 투 전차 껍데기 만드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우리 명인제약이랑 삼양컴텍이랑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이 삼양컴텍 팔월 달에 상장했거든요. 바로 올라갔습니까? 아니요. 명인제약이랑 똑같이 움직였어요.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상장하고 반짝 올랐다가 박살났어요. 저점 그냥 다 깨버렸어. 그런데 그 저점 깼다고 팔고 나간 사람도 어떻게 됐어? 그 사람들만 손실 본 거예요. 왜? 결국에 어떻게 됐어? 그 만 이천 원까지 떨어졌던 주가가 노란색 화살표 누가? 삼양컴텍 큰손들 세력들이 매집해가지고 이거 주가를 두 배 올려놨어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무슨 내용 말씀드린 거냐? 분봉이 됐건 일봉이 됐건 바닥에서 수급이 들어가면 누구 수급? 세력들 큰 손들의 수급이 들어가면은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세력이 매집하면 올라가요. 언제까지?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세력이 팔면 떨어지죠. 다시 매집하면 또 올라가는 거예요. 세력이 팔면 또 떨어지는 거고, 결국 분봉이 됐건 일봉이 됐건 이 주식을 주가를 들어 올릴 수 있는 큰 손들 얘네들만 따라가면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시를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기업은 온코닉 테라퓨틱스라는 기업입니다. 얘는 항암제 만드는 기업이거든요. 자, 근데 공통점 뭔지 아십니까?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 상장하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재작년, 아니 작년 십이월 달에 상장해가지고 박살났어요. 저가 다 깼어. 그죠? 그런데 떨어지는 거 세력이 받아먹고 받아먹고 받아먹더니 이 떨어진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전고점 어떻게 됐어요? 다 넘어갔어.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칠천 원까지 한순간에 그냥 폭등 나와버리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세요? 항상 누구만 손실 보는지 아십니까? 아, 떨어진다. 아, 차트 깨졌다. 무섭다고 팔고 나간 그 사람들만 손실 보는 거예요. 오히려 그 자리에서 매집해가지고 세력도 따라가신 분들은요, 다 수익금 챙겨서 나갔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우리 명인제약도 단순히 저점 깼다? 따져보세요. 저점을 깼지만은 지금 뭐가 들어왔어요? 비록 저점은 깨졌지만은 그나마 세력들이 매집을 담아줬으니까 이 정도에서 끝난 거예요. 세력들이 팔고 나갔습니까? 아니요. 우리 명인제약 다시 들어올리려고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습니다. 누구만 따라가면 우리 다시 수익 봅니까? 이 세력들 얘네들만 끝까지 따라가세요. 여러분들 제 영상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그리고 남은 시월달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이번 시월달에 딛고 올라가는지, 전고점 십삼만 사천오백 원 정말로 넘어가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 과정에서 나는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참여를 해보겠다.
제가 여러분들께 앞서 우리 예전에 함께 매매해봤던 삼양컴텍이 그랬던 것처럼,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그랬던 것처럼 명인제약도 바닥에서 세력이랑 같이 매집해서 올라가서 잘 팔아보겠다. 어디 가서 팔면 됩니까? 지금 자리 세력이랑 같이 매집해가지고 어디서 팔면 돼요? 세력들 팔고 나갈 때 파란색 시그널 나오면은 그게 분봉이건 일봉이건 수급이 빠져나갈 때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지금 자리 세력이랑 같이 용기 내서 잡으세요. 올라가서 세력들이랑 같이 같이 팔고 나가면 되니까. 이 타점 여러분들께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지금 제 영상 보시면서 나는 지금 자리 주가가 더 떨어질까 봐 무서워서 못 들고 있겠다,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타점 문자로 직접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로 방아라고, 제가 주식 방앗간이잖아요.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요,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그 실시간 타점 제가 직접 알려드릴 테니까요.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타점 받아가십시오. 그렇게 해서 우리 이번 시월달 시세 남들은 다 팔고 나가더라도 우리는 중심 잡고 공포에 사서 환희 소리에 박수 소리에 팔아봅시다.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을 말씀드렸습니까? 신규 상장주 상장 반짝했다가 급락할 때 어떻게 해야 중심 잡고 제값 받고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어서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세력의 타점에 대해서, 세력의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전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어떻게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마저 설명드린 다음에 이어서 뭐를 더 짚어드릴 거냐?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도 마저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그리고 목표가까지 이어서 마저 짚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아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갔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명인제약 좋은 기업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기업에 악재가 나와서 떨어지는 게 아니죠. 왜요? 앞으로도 더 잘 될 기업이에요. 이미 작년 실적 기준으로 해도 일 년에 구백억 가까이를 벌어들입니다. 앞으로 영업이익 천억도 더 벌 기업이에요. 다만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 당장에 매도가 쏟아지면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여기는 주식시장이에요. 시장에는 어떤 논리가 있습니까? 매수와 매도의 호가라는 논리가 있습니다. 매수가 많으면 올라가고 매도가 많으면 떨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따져봐야 됩니까? 그 매수 매도의 호가 다툼을 좌지우지하는 누가 있어요? 그 호가, 그 수급에서 제일 힘센 놈이 누굽니까? 그것들이 세력 큰 손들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큰 손들은요, 주가가 십만 원대로 내려갈 때마다 매집을 했으면 매집을 했지 팔고 나가지 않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예요? 지금 팔고 나가는 단타드 물량 싹 다 잡아먹고 올리겠다는 거죠. 우리가 앞서 겪어봤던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그랬던 것처럼, 한화비전이 에이지씨엔에스가, 삼양컴텍이, 전진건설로봇이, 지투지 바이오가 그랬던 것처럼 명인제약도 똑같은 길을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만 따지면 돼요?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 얼마입니까? 이십일만 원 잡으세요. 지금 우리 잡은 바닥 대비 딱 두 배짜리 시세 더 나올 겁니다. 자, 우리가 지투지 바이오에서도 겪어봤고요. 한화비전에서도 겪어봤고 삼양컴텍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대비 두 배 이상 올리는 게 이런 신규 상장주 작전하는 세력들의 일반적인 패턴이라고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정말로 이십만 원 넘어가는지, 정말로 지금 자리 전고점 넘어가는지, 우리 다 수익 볼 수 있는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결과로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 과정에서 나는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참여를 해보겠다. 세력이랑 같이 용기 내서 지금 십만 원대에서 잡아가지고 두 배짜리 수익 한번 챙겨보겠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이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합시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증명하고요. 타점 나오면은 타점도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정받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록 당장은 어렵지만 우리가 중심만 잡으면은요, 이 좋은 기업 제값 받고 팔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 영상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립니다.